그 뭔지 알지?
이걸로 두 개 다 만들면 돼.
어디 있어?
어이.
찍었어요?
어, 어.
지연쌤
어?
저 노래 선정 잘하죠? 정쌤. 노래 선정 잘하는 형보다 노래 받아오세요. 노래 누가 틀어요?
뭐 있어요? 뭐 있어? 뭐 있어요? 뭐 있어? 맛있는 거.
현준이.
응?
현준이 갔어요 집에?
자,
아 저거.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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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무슨 맛이에요?
아니 아니 떠.
고소한 치즈 맛이 나면서 그 이후에 짭조름한 맛이 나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모든 시즈닝들이 다 혀를 감돌고 이제 없어지면 그때 쫀득이의 단맛이 나는 거죠. 하루 튀긴 것 때문에 이제 좀 더 바삭바삭하면서 쫀득쫀득한 진짜 완전 쫀득이에요.
아니 떠 아니 떠.
와, 이준석.
자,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천상의 맛.
좋아요.
저요.
딱.
너무 맛있게 먹어요.
말을 하세요.
맛있어요.
아, 어떤 맛이죠? 한마디로 표현하면?
맛있어요.
아니요, 표현을 해주세요. 표현. 자, 쫀득이 하나 들고.
아!
손을 찌르는데요?
자, 입에 넣고.
갈게요. 저 형을 듣기 싫어요 이제.
아이고. 아이고, 이게 왜 이래.
너무 뜨거워요.
아, 뜨거워요. 아우. 자, 먹어보니까 어때요?
맛있어요. 천상의 맛.
천상의 맛. 다른 표현 없어요.
궁전 가겠네. 궁전 가겠어. 궁전 갈 것 같아 왜?
최고예요.
최고예요.
아,
아, 뭐 하는 건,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서윤이, 서윤이,
어? 아, 뭡니까?
아,
아, 뭐예요, 이거?
진짜 개봐. 아 진짜 제발. 진짜 개봐. 진짜 개봐. 진짜 개봐. 진짜 개봐. 진짜 개봐. 이건 아니야. 아, 이건 아니야. 개봐.
아유, 힘드네요. 힘들어.
승현아, 승현아. 좀 찍을게, 좀 찍을게. 찍는다.
너가 치다가
매우 매우 시작.
앞에 봐, 카메라 봐.
카메라 여기 있어, 카메라 여기 있어, 카메라 여기 있어.
와. 와. 와.
아, 이거 인정 안 해, 인정 안 해, 인정 안 해.
치다가 오케이. 아 이거 뭐야 이거 아 찐으로 믿어.
옆에 사면 승현 할 수 있어, 승현 할 수 있어. 자, 준비, 시작. 아, 진짜 제대로 할 수 있어. 아, 개재밌네 미친.
왜, 왜, 왜?
왜 운명을 그냥 달리지 야, 하나랑 레이저끼리 쳐.
아무나 개인적인.
자, 일단 해.
얘 뭔데?
맞아 맞아. 여기 여기 여기. 지금.
내 정신 위에 들어오지 마.
나 먼저 보여줘?
자기 자랑.
거야?
아, 추는 거야 마는 거야.
아니 아니 왜 아무것도 안 했잖아.
진짜 이거
이게 안 해요. 한번
아.
빵 빵 빵. 됐다 됐다.
안 돼, 안 돼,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솔직히 저렇게 해야 되지 않았어? 그 정도 했으면. 춤추는 거야.
세핑 야 세핑 보여줘 세핑. 세핑 빨리 틀어. 아 몰라 사실. 야 이제 막죠.
아 몰라. 공사 몇 개째예요 지금? 몇 개째 날려먹고 있는 거예요?
돈이 진짜 없다. 돈이 진짜 없다.
에브런게임.
기본이.
기본이.
나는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줄만하다.
예, 했잖아요. 이거 했잖아요.
했잖아요.
준서 보여줘.
잘 쳐요.
우유도 같이.
Twerking 개잘 쳐요.
어?
야, 야, 가온이 어딨어? 가온이. 야, 가온이 어딨어? 가온이, 가온이. 가온이 뭐니? 가온이. 가온이 터지면 터미널. 형, 형
가온이 이노기 노인우
야, 판타스틱하게 쳐. 판타스틱하게 쳐. 와!
칠 거야, 칠 거야.
할 수 있어. 야, 형 했던 것처럼 해.
한 더. 뭐 했는데?
가온이 가온이 무료해요.
더, 좀 더, 좀 더.
준서.
준서, twerking, 준서, twerking, twerking, 준서. 흔들어 제껴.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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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잘한다! 도훈이! 도훈이가 한대요!
더우자, 더우자, 가자, 더우 가자.
도훈이도 해, 도훈이. 도훈이 발레. 도훈이 발레, 발레.
아, 아니, 안 돼, 안 돼.
도훈이 발레, 발레.
야,